예, 감사합니다. 저희가 많은 시간이 없어서 더 이상 질문을 못 받겠고 제가 앞으로 모신 문재인 의원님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. 예.
예, 영화 참 재밌었죠.
예.
예, 저는 뭐 영화를 일단 재미있어 있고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, 정말 이렇게 의식 있는 이런 영화를 또 이렇게 또 재밌게 만들어주신 어, 우리 그 부지, 부지영 감독님 또 출연진들께 우선 어, 감사드리고요. 어, 저는 뭐 어, 오늘 이 영화를 정말 정말 미안한 마음으로 어, 그렇게 봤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도 어, 굉장히 부끄러운 음, 그런 심정입니다. 이 영화의 소재가 된 그 이랜드 파업은 어, 우리 참여정부 사람들로서는 어, 정말 아주 큰 상처입니다. 어, 그때 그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정규직으로 이렇게 전환하는 것을 촉진하기 위해서 비정규직 보호법을 만들었었는데 막상 그 법이 시행됐을 때 사용자들이 그 법의 적용을 멘탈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뭐 외주용역 또는 사내 하청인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을 어 저희가 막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비정규직 보호법은 오히려 비정규직 양산법이다 그런 비아냥을 받았고요. 또 참여정부가 아 우리 서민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지 못했다라는 그런 비판을 아주 뼈아픈 그런 비판을 받게 만들었습니다. 제가 그 참여정부의 그 실패를 조금 만회하고 싶은 생각으로 지난번 대선 때 비정규직을 줄이겠다, 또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차별을 없애겠다, 그렇게 공약을 했었는데요. 어, 지금 현실은 어, 얼마 전에 정부 그 공식 통계라도 지금 비정규직이 육백만 명 넘어갔다는 거 아닙니까? 오히려 비정규직이 늘어나고 있고 또 정규직하고 비정규직 간의 그 근로조건의 격차도 더 어, 심해지고 있는 어, 그런 실정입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이, 이 영화가 우리 사회의 비정규직 문제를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. 어, 그리고 이 영화를 보면서 어, 우리 파업이라는 것이 조금 유별난 사람들, 음, 좀 색깔이 좀 빨간 사람들의 그런 특별한 어떤 행동이 아니라 우리 보통 사람들의 삶 속에 있는 음, 거다는 것, 또 이 비정규직 문제가 바로 우리 자신들의 문제다는 것, 그렇게 어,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하나만 더 이제 이렇게 부탁을 드리자면 아마 우리 부지, 부지영 감독님은 이 영화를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보도록 하기 위해서 저는 굉장히 많이 순화시켰다고 생각을 합니다. 현실은 이 영화보다 훨씬 더 엄혹하다는 것도 어, 또 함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